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주경제 뉴스브리핑입니다. 하우스푸어에 이어 이번엔 카푸어입니다. 돈이 부족한데도 무작정 수입차를 계약하고 이자만 내다가 차값을 감당하지 못해 빚쟁이로 전락하는 경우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. 무리하게 비싼 차를 샀다가 카푸어가 된 셈인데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이십, 삼십 대가 많다고 합니다. 수입차 업계의 빚 떠안기식 판매 전략도 문제지만 스스로 부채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과소비를 초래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첫 소식입니다. 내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공공기관의 전일제 정규직 일자리 이만 칠천 개가 신설됩니다. 이는 청년고용촉진특별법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한 데 따른 후속 조치입니다. 중국 경제의 성장으로 중국인들이 쇠고기와 해산물 등의 섭취를 늘리면서 전 세계 쇠고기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. 국내 수입 쇠고기 가격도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. 최근 오 년 사이 호주산 불고기 가격은 평균 삼십이 점 칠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. 내년 초 통신사 한 곳에 이 주 이상 영업정지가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방송통신위원회가 강력한 제재를 예고한 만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수익성 악화에 시달리고 있는 은행들이 갈수록 몸을 움츠리는 모습입니다. 영업점을 폐쇄하거나 예금금리를 낮추는 등 비용 절감을 통해 수익성을 보전하려는 것입니다. 아주경제의 시연 결과 스미싱 문자 생성 후 감염되는 시간이 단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이제는 어떤 방법으로도 스미싱 사기를 막기 어려워 보이는데 예방이 최우선일 것 같습니다. 출처를 알 수 없는 문자 메시지의 링크 주소와 숫자를 클릭하지 않도록 하고 알 수 없는 출처의 앱 설치 제한을 통해 스마트폰의 보안 설정을 강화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아주경제 뉴스브리핑 마치겠습니다.